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요 신발 신고 한번 집이 좀 더러워가지고 강아지 들러?
아, 예, 예. 안녕.
친구 강아지인데 잠깐 맡겨두고 왔어요.
아, 저 혼자 사시는 거죠?
네네.
아,
혼자 살고 있습니다. 먼 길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일단 집을 뭐 봐야 되나요?
예. 아, 일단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네네. 집을 여기는 게스트 방이고요.
여기, 예. 네.
그다음에 그냥 여기도 원래 이게 제가 집을 엄청 꾸며놨었는데 짐을 다 뺐어요.
네네.
이사를 가려고 빼놓은 상태라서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거든요.
네.
여기 그냥 화장실 있고.
네. 아, 집을 다 빼놓으셔가지고.
네네네. 짐을 다 빼놔가지고 저 그냥
<laughs> 와.
네, 옷방입니다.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휴.
좀
아. <laughs> 와. 아, 저는 살면서 지금 이거 처음 봐요.
아, 아닙니다.
형님, 잠깐만요.
네네네.
여기 좀 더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 네네. 천천히 구경하십시오. 네.
와, 이게 다 얼마치일까요?
아, 이게 좀 친구들도 선물해주고 이래가지고 한 다 합치면 그래도 한 1억은 넘을 것 같긴 한데.
네. 아,
네.
형님 자기소개 좀 부탁 좀 드릴 수 있을까?
아, 예, 저는 31살이고 이제 유튜브 이제 소통 방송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이번에 부산 카드깡 사건으로 이제 부산구치소에 수감이 돼 있다가 재판 진행 중에 이제 보석으로 신청해서 보석으로 지금 나와 있고 불구속 재판 중에 있습니다.
네. 그 카드깡이란 무엇입니까?
카드깡이라는 게 예를 들면은 뭐 홍철 씨께서 뭐 저한테 이제 요새는 옛날에는 뭐 어디 노래방이나 상권 같은 데 보면은 단말기 들고 이렇게 다니는 아저씨가 있어요.
네.
그래서 신용카드를 100만 원을 결제를 하면은 이제 홍철 씨께 90%를 지급을 하고, 이제 그러면은 손님이 왔을 때 100만 원을 결제를 하면 다음 달 갚아야 되는 돈이 100만 원이잖아요. 근데 당일날 이제 월세가 밀리신 분들이나 아니면 도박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왜냐면 도박 사이트에는 계좌이체가 안 되니까, 카드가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카드 깡을 하고 수수료를 10만 원을 떼는 거죠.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랜덤박스를 구매한다고 해서 랜덤박스 안에 있는 아이패드를 가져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운이 좋다면 아이패드를 가져가는 거고 운이 안 좋다면 아이패드를 가져갈 수 없는 거예요. 아이패드를 가져가지 못한다고 해서 악플을 달고 사기라고 하고 기분이 나쁘다고 뭐라고 할 필요 없습니다. 또 사면 돼요. 그럼 그분들은 그냥 신용카드에 대한 이자만 내면 되는 건가요?
네네. 신용카드에 대한 이자가 발생을 하진 않죠. 왜냐하면 이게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네.
네, 보통 이제 카드깡이라고 해도 할부로 결제하시는 분이 많은데 뭐 6개월, 12개월까지 무이자로 되거든요.
네네.
대신에 저희한테 수수료를 10%를 내야 저희가 이제 100만 원을 결제한다 100만 원을 다 주는 게 아니고 홍철 씨가 100만 원을 결제하면은 다음 달에 100만 원을 갚아야 되지만 실제로 지급받는 현금은 90만 원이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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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수수료가 10%라고 해서 이제 불법인 건가요?
그렇죠. 이제 여신 전문 금융업법 위반이라고 이제 아무래도 피해자가 어찌 보면 없는 셈이긴 한데 결국 피해를 받는 쪽은 카드사거든요.
네. 네.
왜냐면 카드를 결제를 했을 때 그 사람이 돈을 카드 대금을 안 갚아버리면 카드사가 결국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돈을 갚습니다.
네네.
갚는데 안 갚는 분들 때문에 카드사가 피해를 보니까 아마 법으로 제정해 놓은 것 같습니다.
피해자가 몇 명 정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카드 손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대략 뭐 한 3만 명에서 한 4만 명 정도 제가 보유를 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 고객을 보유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처음에 상품권 깡으로 시작을 했어요. 뭐 롯데백화점, 문화상품권, 해피머니 상품권, 뭐 지류. 이제 지류라는 게 이제 백화점 앞에 가면은 구두방 같은 데 가면은 상품권을 교환해 준다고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제가 싸게 사서 이제 조금 더 비싸게 사재기라 그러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매입을 하다가 그건 합법이거든요.
네.
그건 사업자도 실제로 내고 했었어요. 하다가 이제 그런 거래처들도 많이 알게 되면서 카드깡도 해보지 않겠냐라고 제안이 왔었어요. 그래서 카드깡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됐는데 그게 상품권 같은 경우는 2, 3% 뛰게 하다가 카드는 이제 10% 뛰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현혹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이건 100% 진심을 말하는 건데 처음에는 그게 불법인지 몰랐어요, 사실. 왜냐면 너무 작게 진행을 했고 그로 인해 수익도 발생을 했지만 따로 안 알아본 제 불찰도 있겠지만은 나중에 돼서 이제 불법인 걸 알게 되었고 불법인 걸 알고도 하게 된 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새는 오프라인 마케팅보다는 온라인 마케팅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제가 유튜브 쪽에다가 광고를 했었거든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달에 뭐 이제 1억 조금 넘는 돈을 지불하고 그 유튜브 광고비로 그 돈을 지급하고 이제 업체가 제가 운영하던 카드깡 업체가 이제 대형으로 이제 커져버리게 된 거죠.
아, 어떤 광고를 하셨나요?
네. 예를 들면은 고객들이 신용카드로 인해서 돈을 현금화를 할 수 있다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유튜브에 보통 검색을, 요새는 네이버 이런 데서 검색을 안 하고 유튜브에 검색을 보통 많이 하는데, 신용카드 현금화라고 검색을 하면은 제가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
네.
올리면은 제 전화번호랑 카카오톡 이게 문의하기가 있겠죠? 그 영상이 최상단에 뜨게끔 해주는 광고 업체가 있습니다.
네.
그런 광고 업체를 통해서 광고를 진행했었고, 그 광고비하고 유튜브 채널을 구입해서 광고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거의 독점식으로, 왜냐면 저 말고도 다른 경쟁 업체들이 많은데 그걸 독점식으로 하다 보니까 지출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게 됐고, 많이 지출이 나가는 만큼 또 신규 고객들도 많이 유입이 됐었죠.
음. 아, 지금 형님 이 재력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네. 아, 네, 뭐 그런 거는 아니고, 네네.
예, 지금 여기 옷장만 봐도 정말 저는 인생에서 이런 거 처음 보고
네네네. 네네네.
형님 시계도 가품은 많이 봤지만 너무 가져보고 싶은 시계예요.
아, 네네.
정말 제 꿈이에요.
<laughs> 아, 네.
정말 진심으로 제 꿈이에요.
네네.
이런 삶을 살고 계시는 형님은 하루하루가 어떠세요?
근데 이제 체포 당하기 전에는 뭐 소위 말하는 뭐 호화 생활을 했었는데, 현재는 이제 체포 과정에서 뭐 컴퓨터나 휴대폰이나 이런 걸 다 압수를 당했고, 밑에 제 직원들이 13명, 14명 정도 있었어요. 그 애들도 아무래도 불법적인 일을 아예 해본 애들이 아니고 동네 선후배 관계로 이제 이루어진 제 직원들이었는데, 그 직원들도 이제 자기 할 거 찾으러 다니고, 어차피 보면은 수익이 완전히 끊긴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이 집도 뭐 내년 1월쯤에 이제 만기가 돼가지고 빼야 되는 상황이고, 뭐 예전 같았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는 남들과 똑같이 살고 있습니다. 아끼면서.
아, 그래요.
네네, 네네네.
기분은 어떠세요? 일어나면은?
여기서 일어나면요?
네, 물론 지금 재판 때문에 기분이 좀 찝찝하시겠지만,
네네네.
형님이 바라던 삶이 또 이것이 아니었을까요?
조금 더 높은 삶을 바라길 원했죠. 왜냐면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 보니까. 저도 처음에는 노가다도 했었어요.
네.
노가다도 하고 20살 때 현대자동차 가서 6개월 동안 계약직으로 일을 했었고, 군대 가기 전에 1년 동안 노가다도 했었고, 저도 사실 이런 삶까지 바란 건 아니었어요.
어, 네. 어,
근데 이제 뭐 불법이라는 이 타이틀을 빼고 나름 열심히 살았다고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뭐 막상 이렇게 꿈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이런 삶을 이루었을 때는 좋았죠.
음,
좋았는데 뭐 이제 앞으로 재판 끝나고 나면은 이제 뭐 어차피 또 현실일 거고 뭐 계속 불법을 계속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앞으로 이제 뭐 남들과 똑같이 이제 살아가야 되니까 그에 따른 이제 씀씀이도 줄이고 네, 그렇게 살려고 한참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어쨌든 지금 재판이 결국 마무리가 잘 돼야 되는 거니까.
네.
네네. 그래서 뭐 딱히 뭐 여기 산다고 해서 지금은 뭐 처음에는 좋았죠.
음,
근데 지금은 뭐 똑같습니다.
네. 그래요.
네네.
아.
<laughs>
아.
집이 좀 청소를 안 해서 많이 더러운 상태.
청소는 딱히 뭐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원래는 그 제가 체포되기 전에는 가정부가 있었어요.
네.
이제 11시부터 출근하셔가지고 7시에 퇴근하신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이제 명품 옷이면 명품 옷, 일반 옷이면 일반 옷, 수건이면 수건, 뭐 집 청소도 이렇게 다 해놓고 이제 아침, 점심, 저녁밥까지 차려주시고 가시는 가정부 이모가 계셨는데 제가 체포되고 나서 그 이모가 어찌 보면은 강제로 일자리를 잃게 된 셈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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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이모가 가시고 나서 약간 이 집에 대한 정도 많이 떠났고 최소한만 청소를 해주고 네, 청소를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최홍철의 랜덤박스 2회차입니다. 랜덤박스 안에는 좋은 물건이 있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은 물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패드를 받아가실 분들은 여러분들이 구매하셔서 아이패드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아이패드를 주는 건 아닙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분들은 랜덤박스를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뭐 제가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PC방처럼 이렇게 해놨거든요.
네. 음,
네네네. <laughs> 집이 좀 많이 더럽습니다.
혼자 사시는 게 아니시네요?
아니, 혼자 살고 있습니다.
컴퓨터 두 대를.
친구들이 자주 놀러 오기 때문에.
아,
네네. 친구들이 자주 놀러 와서 이렇게 그냥 PC방처럼 세팅을 해놨거든요.
형님 친구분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다 직장인입니다.
다 직장인이세요?
믿지 않겠지만 다 직장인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그 형님은 혹시 조직폭력배 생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세요?
저는 생활, 건달들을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네네.
아,
생활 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물론 뭐 중학교 동창 중에 생활하고 이런 애들은 있지만 뭐 그런 애들 이제 그런 이제 그쪽에 발을 담고 있는 애들이랑은 뭐 딱히 교류하거나 어울리고 그러진 않습니다.
음, 네. 아, 이유가 있으십니까?
아무래도 이제 불법적인 일을 하게 되면은 그런 생활하는 애들이 많이 꼬이거든요.
네.
이제 불법적인 일을 하다 보니 제가 국내에서 이렇게 사무실을 두고 운영을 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부산의 LCT인데 이제 고층 75층에 제 사무실이 있었는데 불법하는 애들을 이제 꼬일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돈을 번다는 거를 어느 순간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 불법 이제 소위 말하는 건달들이라고 하죠. 그런 애들이 셋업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뭐 저쪽 사무실에 쳐들어가서 뭐 컴퓨터 등을 다 뺏고 뭐 아니면은 뭐 돈을 한 달에 일정 금액을 지불을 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그런 애들 알고는 지내야 돼요.
아,
알고는 지내야 되기 때문에 소통만 할 뿐이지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친분이 깊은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 네.
네네.
지금 여기서 이제 생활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이 아프리카 TV랑 뭐 어플이 좀 보이는데 어떤 방송 하고 계십니까?
네네네. 아, 숲에서 그냥 게임 방송, 제가 게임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게임 방송하다가 네, 이 아무래도 불법적인 일을 매스컴도 타고 했으니까 아프리카 쪽에서 영구정지를 먹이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영구정지 당해서 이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해가지고 그냥 소통 방송을 할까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아, 롤 잘하십니까?
전 그냥 지금은 다이아인데 원래는 마스터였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아니, 근데 뭐 실력 방송 말고 광대 방송.
아, 욕설도 하시나요?
네네네. 욕은 제가 나이를 들고 나서 채팅도 잘 안 치는 편입니다.
네. 아, 그, 정지당하신 이유가 그러면 어떻게 되시는지.
아무래도 그냥 이제 어그로를 끌려고 이제 정신 못 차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어그로를 끌려고 하다 보니 이제 뭐 이런 사건에 연루가 됐었다라고 이제 방송에서 공개를 하니 이제 숲이라는 이제 그 플랫폼이 이제 아무래도 기업화를 시키려고 하다 보니 문제 생길 일을 만들고 싶진 않은가 봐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영구정지를 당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여기 마이크도 사신 것 같은데 유튜브 하시려고요?
<laughs> 네네. 네네네. 소통 방송만 그냥 간단하게.
아, 라이브 방송할 때 이제 이거 끼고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아, 네.
아유, 침대가 굉장히 또 비싼 거거든요.
얼마짜리인가요?
4천만 원짜리입니다.
4천만 원이요?
네네. 누우시면 되게 편안하실 거예요. 제가
4천만 원이요?
네네. 시머스랑 롯데호텔이랑 콜라보한 침대거든요.
와!
네, 되게 편할 거예요.
헐. 이거 그럼 버리시는 거예요, 다?
네, 아니요. 이거는 이제 제가 구속이 된다면 이제 친구네 집에 잠깐 입양 보낼 생각입니다.
네. 음, 음.
나가보시면 이제 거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형님 일상생활이 어떻게 되세요? 뭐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아니요, 여자친구 없습니다.
아.
그냥 일상생활은 그냥 게임만 하고 뭐.
와!
바다가 보이고,
와.
원래 이렇게 창문을 닫아놓는 편인데 오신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열어놨거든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와, 대박.
자, 에어컨 좀 틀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가 부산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이죠?
네, 부산에서 아마 가장 비싼 아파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에 얼마인가요?
5억에 800인데 월세로 살고 있거든요.
예.
근데 월세는 이제 계약 기간만큼 계약을 할 때 이제 선납 해가지고 뭐 월세를 따로 내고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네. 네. 음,
거의 7억, 8억에 들어온 거죠.
아, 여기 뭐 100억이라고 하는데 100억인가요?
아니요. 100억까지는 안 되고 펜트하우스가 한 70억, 80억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여기는 매매가가 50억에서 55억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형님 그 연봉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제 지금은 당연히 아니고 그때 당시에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때 당시.
최고 많이 저점을 말씀하시는 건지 고점을 말씀하시는 건지.
최고 고점.
최고 고점은 뭐 한 달에 많이 벌었을 때는 벌어봤고요.
순수입으로요?
네네.
뉴스에 이제 뭐 200억이라고 나왔는데 200억, 매출이 200억인가요? 순수입이 200억인가요?
공소금액이라고 해서 이제 손님들이 총 결제한 카드 금액이 200억이라고 뉴스에 나와 있는데, 뭐 그 기간 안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제가 카드깡 말고도 상품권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상품권, 그러니까 카드 깡을 한다고 해서 상품권 깡을 그만둔 게 또 아니에요.
네. 네네.
그래서 같이 병행해서 했었고, 그리고 그거는 사실 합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종이를 보여드릴 건데, 네, 세무조사를 지금 또 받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조금 모자이크 해주시고.
네네.
네네. 그래서 세무조사 해가지고 아마 변호사가 말씀을 하기로는 세금도 한 30억 정도 나올 거라고 일단 지금 얘기는 하고 있어요. 아직 받진 않았지만 이 세무조사라는 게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다른 그 직원분들은
네네.
월급이 어떻게 돼요?
500 이상은 좋죠. 500 이상 주고 뭐 한 달에 뭐 명품 하나씩 선물해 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했었죠.
네. 법적인 문제도 있습니까?
네, 직원들도 지금 다 공범으로 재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그분들은 실형을 살 운명인가요?
일단 판례적으로는 뭐 직원이 실형 받았다는 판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왜냐면 저 뭐 어차피 저 좋자고 한 거고, 물론 동생들도 돈을 벌기는 했지만 제가 총책으로 되어 있고 어차피 제가 다 시킨 것만 했기 때문에, 물론 지가 시킨 것만 해가지고 따라서 했다고 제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은 뭐 일단은 판례적으로, 대법원 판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실형, 이제 직원 애들은 아무래도 실형 가능성이 적다고 변호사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 팀원분들, 그런 직원분들과의 그 교우 관계는 어떠세요?
네. 지금 굉장히 뭐 좋습니다. 뭐 사건이 됐다고 해서 뭐 이제 엄청 뭐 사이가 나빠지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를 참 많이 따랐던 동생들이고 뭐 한때는 직원이었지만 지금은 다 자기 일자리 찾고 뭐 인테리어 하러 간 애들도 있고 뭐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애들도 있고 다 이렇게 나쁜 친구가 아니에요.
네, 네, 네,
전과도 하나도 없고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준 부분에 대해서 잘못이 지금 법적으로 잘못이 됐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직원애들한테 정말 미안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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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미안하고 예, 그래서 지금 뭐 빚 아닌 빚을 뭐 하나씩 갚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음, 그리고 형님 뉴스의 댓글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돈 없는 사람한테 돈 빌려준 게 왜 죄냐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네네.
아까 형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도 피해자가 아니라 고객이다라는 말씀도 하셨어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예.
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일단은 뭐 사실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피해자라기보다는 고객이 만든 거죠. 왜냐하면 이제 제가 돈을 주고 이제 아니 제가 결제를 하고 결제 대행사에서 저는 돈을 받는데 그 수수료에 대한 퍼센트를 미리 고지를 하고 이제 동의를 다 얻고 그리고 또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찜질방이나 이런 데서 도둑놈들이 남의 신용카드를 훔쳐가지고 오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카카오톡 이런 데서 문의를 받을 때 당시에는 뭐 영상통화 해가지고 본인이 맞는지도 다 꼼꼼히 체크를 했고, 네, 그 신분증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신분증 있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본인 확인도 엄청 꼼꼼하게 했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
왜냐면 본인이 원해서 결제를 하는 것이지 남의 카드를 들고 와서 본인이 저 결제를 하면은 그건 엄연한 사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지하게끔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뭐 어쨌든 저는 뭐 피해자라고 표현을 하면은 굳이 피해자라고 표현하면 카드사고 그 고객분들은 사실 피해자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네네. 네.
왜냐면 저 때문에 피해본 건 없어요.
네.
왜냐하면 뭐 제가 강요를 한 것도 아니고 찾아와가지고 뭐 일정 수수료에 대한 부분을 미리 다 고지를 하고 뭐 결제를 하고 수수료를 고지한 게 아니라 미리 다 고지를 한 상태에서 두 번, 세 번 동의를 얻고 나서 한 거기 때문에 네, 따로 저는 피해자라고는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네. 그 고객분들이 다시 이제 재구매하는 경우도 있었습니까?
많죠. 많이 끓는 사람들은 한 달에 뭐 1억, 2억씩 카드 결제하는 사람도 많고 대부분 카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자영업자나 아니면은 뭐
네. 네.
월세를 이제 못 내가지고 이제 카드사, 왜냐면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
카드 서비스, 이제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을 하게 되면은 이자율이 20%, 19.9%예요.
네. 예.
근데 저희 쪽 이용하면 10%잖아요.
네네.
할부를 해도 이제 이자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저는 카드사보다는 훨씬 싸게 해준 셈이죠.
아,
오히려 고마워하시는 고객분들도 많아요.
아,
왜냐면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를 받게 되면은 100만 원을 하면은 20% 이제 이자를 내야 되는데 저희 쪽에서 하면 10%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한테 고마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왜냐면 신용에도 지장도 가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기록이 안 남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더 안일하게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뭐 일이라면 일이지만 불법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왜냐면 나는 피해자가 없다.
네.
이런 그 약간 자기 위로를 하면서 이렇게 그런 불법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런 죄책감 없이 했던 것 같고요.
음, 네네네. 어, 나중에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